한 가정의 화목과 평화를 위해 평생 헌신하시다. 어제 86세 일기로 저 하늘의 별이 되신 김정의 어머니께서 진정한 저희들의 영웅이십니다. 아들 박근식, 딸 박영순, 박정원, 사위 송현섭, 김재호. 손주 송재진 손 송명희 김민서 그리고 모든 가족은 우리 김정애 어머니 사랑하고 존경하고 응원합니다. 부디 저 하늘에서는 아픔 없는 곳에서 저희들 생각하지 마시고 어머니의 평안한 삶만 영이 하시길 기원합니다. 우리 사랑하고 존경하는 김정의 어머니의 영면을 기원하며, 사랑하는 김정의 어머니, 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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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함께 해서 행복했습니다. 부디 영면하세요.